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불꽃의초롱이
슈퍼코지.
밤밤입니다.
네, 오늘 마실 술은 토버모리 십이 년.
네.
코스트코에서 그냥 이거 술 막 사다가 그냥 보이길래 하나 산 거야.
네. 음.
그래서 나도 술에 대한 정보나 뭐 그런 거는 없어.
모르는 술을 마셔보는 게 어떻게 어떤 여정 같아가지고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어, 예.
근데 약간 맛을 보신 것 같은데요, 지금?
아니, 그때 좀 사연이 있었어.
음. 음.
맛있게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
고! 잠깐 찍으러 왔는데 세 병을 따가지고 술을 마시는 모습을 좀 보여달래.
맞아요.
그래서 그때 잠깐 땄지.
음.
정식 리뷰는 지금 또 해봐야지.
네.
코스트코에서 파는 술은 우선 기본적으로 믿음은 가.
음.
팔만 오천구백 원인데 도수가 마음에 들어. 사십육 점 삼 도.
음, 싱글몰트.
오.
네.
어, 원래 나처럼 술 못 마시는 사람이 도수 센 걸 좋아해.
<laughs>
한두 잔밖에 안 드실 거니까.
어, 맞아. 소주 두 병 마시는 사람이 아, 위스키 한 잔을 못 마셔.
음.
약간 부심이 있어.
참 이상한 거예요, 부심이.
아, 좋아하는 술 중에 칠십오 도짜리 술도 지금 세팅
네.
오.
중이거든. 나오면 한번 그거 한번 다, 다들 뒤지는 거야. 그냥.
불나는 거 아니에요, 여기?
하는 거지.
기대가 됩니다. 어.
사십육 점 삼 도. 자, 한번 마셔볼까?
오.
네.
어, 냄새가.
토버모리.
아, 왜 영상만 꺼지면 자꾸 뭐라고 해?
얘한테 뭐라고 해?
아, 자꾸 왜 마셔보지?
어. 아니, 좀 병 좀 볼 수 있는 거지.
볼 수도 있지.
봉, 봉도 못 보게 해.
양각으로. 어.
거기선 보이지만 난 안 보여.
그렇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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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맨날 뒷모습, 뒷모습만 본다고. 내가 뭘 먹은지 몰라, 이렇게 보면은.
어.
앞모습은 볼 수가 없어.
뒤, 뒤만 봐가지고.
아니, 심지어 밤밤 마트 가갖고 술 살 때 뒤를 보고 산대.
마셔보죠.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내가 불어먹었어.
응. 뭐, 뭐?
일단 매워요.
응.
좀, 좀 부담되는 매운맛이 아니고 약간 후추 매운맛처럼.
응. 어.
이게 사십육 도가 넘잖아요.
어.
독한 술에 알코올 부족 이런 게 제가 느끼기엔 거의 없고 넘김도 좋고 어, 맛있어요.
응. 어.
이게 특이하니까 매력이 있어요.
맞아.
우리나라의 매운맛이랑 이제 해외 음식들의 매운맛이 좀 다르잖아요.
응. 다.
그 후추의 매운맛이라서 되게 매력 있는 매운맛이에요.
응.
저는 되게 맛있어요.
너무 세요. 입만, 입술만 살짝 담근 정도인데 아까 불어먹은 거 보셨어요? <laughs> 많이 뜨거웠나 봐요, 제가. 되게 강렬한데요?
어.
음, 특이한 거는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응.
음.
얘는 확실한 개성이 있는 술이 맞아.
맞아요.
그냥 못 모르고 샀는데, 어, 뽑기가 잘 뽑은 느낌이야.
음, 음,
스파이시가 강하고 맵고, 코지가 말한 대로 이거는 뭐 김치, 뭐 신라면 그런 매운맛이 아니라 외국 애들은 후추 강한 맛 그런 거를 좀 맵다는 표현도 많이 하거든.
음, 음,
사십육 도이기 때문에 어, 고도수에 힘든 친구들은 이거 마시면은 더
아.
음.
독하다고 느낄 수가 있을 거야.
음, 음, 저요, 저.
어, 이십삼 년도를 힘들게 시작했잖아. 몸이 좀 아프게 시작을 했거든.
아, 예, 예, 그쵸.
이거 딱 한 잔 때려 마시면 감기 나을 것 같아.
<laughs> 아, 옛날에 그 소주에다가 그 타가지고
어, 어,
고춧가루.
어, 딱 마시는 그런 느낌.
그런 것처럼, 그것처럼 우리 블랙불 카일로 있잖아.
예, 예, 예.
이거 얼핏 보면 도수가 비슷하게 느껴져.
그렇죠.
얘는 오십 도, 얘는 사십육 도인데 사십삼, 사십육 점 삼 도.
예, 얘는 사십육 점 삼 도인가? 예. 음.
뭐 그런데 느낌은 반대로 얘가 조금 더 도수가 세다고 느껴질 수도 있어.
음,
아, 그게 중간 맛부터 이 후추의 그런 느낌의 매운맛이 확 올라오잖아요.
음,
끝에 피니시까지 연결이 되, 어, 되다 보니까 알코올 향이랑 이게 섞이니까 도수 높은 술 맛이 향이 잘 안 느껴지는 거예요, 저는.
어, 음.
어, 어.
음,
술이 센 사람은 아마 그렇게 느껴질 거야.
음, 음, 음.
나 둥글둥글하고 부드럽고 뭐 목 넘기고 달콤한 술이 있는데 그거는 우리가 얘기하잖아.
그게 아니지. 예.
애들 마셔야지. 애들 마셔야지. 이렇게 어른들은 어, 좀 나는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아, 뭐 이상한 부심이 있네. 이제 보니까.
주량이 약하다 보니까 남들이 못 마시는 술 있잖아.
어, 아,
왠지 도전하고 싶어. 뭘 느낌이냐면 톱 같아. 칼도 있고 그러지만 얘는 요새 내가 좀 만화 재밌게 보는 거야.
네, 네.
체인소맨. 톱이 그냥 우리 마시면 위를 어, 우리는 안주를 잘 안 먹잖아.
오, 네, 그쵸.
그러니까 영상이 조금 밍밍하니까 이거 자리 채우려고 놓잖아.
<laughs> 네.
근데 아, 이거는 한식이랑 먹어도 괜찮을 수 있겠다.
음, 음, 음.
그 느낌이 좀 들어.
오. 음, 맵고 짜고 하는 게 있으니까. 예.
어, 이,
후추향 같은 매운맛이 느껴지다 보니까 요런 나초나 살사 소스 이런 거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도 있어요.
어, 맞아. 어, 어, 그러니까 멕시코 음식 딱 멕시코 음식이 생각보다 매콤한 게 많아.
예, 예, 그런 거. 음, 음, 맞아요.
음.
어, 뭐 파히타 같은 거 먹을 때도 조금 더 매콤하게 할 수 있고 뭐 엔칠라다라든지 뭐 그런 거 먹을 때 이거 딱 해.
네. 음.
항상 얘기하지만 음식을 잘 알잖아. 부잣집 아들이거나 음식점에서 일한 사람이야. 근데 나는 항상 후자야. 중식 좀 자극적인 중식 그런 것도 좀 괜찮을 것
음. 아.
그런 거에 괜찮겠다.
같아.
아, 고량주처럼.
어, 약간 어, 약간 고량주 느낌도 나는데 나는 고량주를 그렇게 잘 못 마시거든.
음. 느끼한 음식이랑도 잘 맞겠다.
곱창 먹을 때 이거 하나 딱 먹어주면은 싹 깔끔하게 해주는 그런 느낌도 날 것 같아.
음. 어, 전 되게 매력 있어요. 이거.
우리나라에서 인기 있는 싱글 몰트가 다 십이 년짜리가 맥켈란, 뭐 발베니, 글렌피딕 다 부드러워.
네. 그리고 다 부드러운, 예, 싱글몰트들.
다 여성, 여성 성, 여성
어, 그런 또 프레임 씌우시는 거예요?
그런 질문이 프레임이야.
그런 질문 자체가 문제야.
나가.
왜냐면 자세히 들어봐. 어? 위스키를 처음 배워보자 하는 여성분들한테 좋은 술들이 인기가 좋거든.
예. 음, 음. 맞아요.
근데 이제 위스키를 어느 정도 마셔보거나 이제 주력이 생기다 보면은 독특하고 개성 있고 좀 야생마 같은 거.
음, 음, 맞아요.
우리는 이제 숙달된 말은 그만 타야지. 탁, 이거 그만 타야지.
근데 우리나라에서 인기가 있는 게 특히 되게 편하고 좀 부드럽고, 예, 이런 위스키들이 많죠.
어. 마시기 편한 술이야. 맛있고 그런 술이야.
예.
우리 언제까지 남들이 깔아놓은 평탄한 길을 걷겠어. 우린 자갈밭도 맨발로 뛰어가야지.
약간 위스키에서 인생의 진리를 이렇게 와 맛에서 끝맛으로 딱 넘어갈 때 그 톡 쏘는 그 매운맛이 정말 매력이 있었어요.
어, 당연하지. 어, 어,
어, 나는 그렇게 뭐가 많이 느껴지지도 못할 만큼 센데 그냥 그냥 먹으면 어우
아,
어.
어우.
어, 근데 확- 확실히 세다고 느껴지는 게 왜냐면은 이게 화면상 잡힐지 모르겠지만 지금 피부톤이 좀 바뀌었어. <laughs> 불꽃의 밤밤이 됐어. 우리 싱글 몰트지만 좀 세기 때문에 온도를 한번 가볼까?
아, 온도라?
그러면은 그러면 어,
네, 뭐 완전 달라요.
온도라. 네, 네. 건강해.
네.
이천이십이 년에 제가 제일 좋았었던 술로 그 했었던 에버펠디도 비슷한 느낌이었는데 neat로 마셨을 때랑 on the rock으로 마셨을 때 둘 다 완전 다른데 둘 다 너무 매력 있었거든요. 아까 그 높은 도수였을 때 원액으로 마셨을 때 이 알코올에 가려져 있었던 첫 맛부터 중간 맛까지가 확 살아나요. 오히려 그 매운맛이랑 뒤에 알코올성 그 도수 높은 거 좀 눌러지고 앞에 맛이 약간 곡물의 맛, 나초 같은 맛?
어, 어.
이런 맛이 느껴져요. 다른 의미로 되게 맛있어요. 왜 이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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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코지 얘기하느라 못 봤지. 나 지금 살짝 걸려. 밤밤이 지금 계속 리듬을 타.
<laughs> 왜 이래 이거?
우- 우리한테 안 들리는 음악이 들리나 봐.
안 듣고 있어가지고.
On the rock으로 해도 엄청 맛있네요.
어, 리듬 타는 밤밤은 어때?
아니 저는 싫어요.
싫어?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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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너무 독해서 그래.
너무 독해서 그런 것 같아.
아 독하고 지금 온도랑 마시고 제가 웃음이 한번 터졌는데 제이엠비 아세요?
맛있.
어, 제이엠비. 아, 맞아, 맞아.
아, 어, 그래?
제이엠비 맛이 확 나는 거야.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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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제이엠비를 안 마셔.
네.
저도요.
약간 이렇게 세게 느껴졌던 맛이 있어가지고 안 마시거든.
어.
그런데 제이엠비를 왜 마셨냐면 우리 회사에서 밀던 <laughs> 그 상품 중에 하나가 제이엠비 세토가 있었어.
음.
아 너무 싫어.
근데 확실히 온도락으로도 느낌이 있어. 그러니까 나를 어, 어,
제이엠비야 제이엠비.
아, 제이엠비 무슨 말 하는지 알겠다.
아, 나도 어, 딱 해갖고 딱
자꾸 여기다가 여기다 이렇게 <laughs>
맞아.
착해서 옛날 생각이 확 나네요.
어, 음,
이 향이랑 이 농도랑 맛이 옛날 생각이
음, 어,
음.
확 나.
이게 조금 더 녹으니까 향이 확 사라져요.
제이엠비야.
맞아.
어어어, 그게 밍밍해져요.
어,
나는 너무 신기해가지고 아까 사실 쳐다봤는데 그냥 제이엠비 같은데 말을 저렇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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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길게 잘 뽑아내는 게, 와, 신기하다.
아니야, 아니야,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니까?
저, 저렇게 나한테 사기를 쳤겠지.
하면 몰래 술도 바꿔봐.
아, 여기다가, 아, 나 화장실 가서 제이엠비 따라놓고.
어, 그래야겠다.
어, 따로 따로. 아, 씨, 아,
제이엠비를 오늘
<laughs> 어,
지금 제이, 어,
구해야겠다.
향이, 야, 역시.
제, 예- 예전에 그 얘기 안 했나?
아, 미치겠다.
발렌타인은 십이, 십칠, 이십일을 한날에 마신 적이 있었거든.
네, 예.
어, 재원이네서 옛날에 마실 때, 어, 십칠을 사갖고 갔어.
음. 예, 예, 예.
어, 왜 친구 집 딱 갔는데, 그래서 십칠을 딱 갖고 갔는데, 그날 재원이네 집에 십이가 있었던 거야.
예, 예, 예. 십칠 정도. 음, 음. 예, 예.
먼저 십이를 마셨지, 그러니까. 이게, 그때는 지식이 잘못돼 있잖아. 십이를 마시고, 내 십칠을 마셨어.
예,
그랬더니, 재원이가 이십일이 있대.
예.
어떻게 이십일을 마셔야 되잖아.
어.
십일은 나가고, 어, 나가고, 우리가 우리한테는 이십일을 따르고, 걔한테는 십일을 따랐어.
삐처리.
십이 남은 거야. 십일을 따랐어. 근데 걔 이제 담배 피고 들어왔잖아. 딱 마시는데, 와, 그렇게 찬양을 하는데, 이 뭐가 다르고, 뭐가 다르고, 뭐가 다르고, 이야, 역시 다르고, 우리, 어, 아까 전에 또 언더락 괜찮긴 한데, 먹다
아, 그럴 수 있어. 음.
제이엠비 같죠, 지금?
보니까,
어, 지금 이게 향이 되게 금방 눌러지네.
아, 아니, 이제, 진, 진짜네. 확 바뀌네. 제이엠비가 돼버렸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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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어휴.
이제 술 취향이 이제 딱 나오잖아. 달고, 약간 좀 목넘김이 좋고, 소프트하고 부드러운 거 좋아하는 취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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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쵸, 그쵸.
나는 피트 스모키 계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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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그, 그나마 정상.
아니, 근데 또 싱글 몰트는 좀 더 순수한 그런 느낌이 있고 청량한 느낌이 있다 보니까 글렌피딕이니 발비 이런 친구들이 좀 거기서 거기인 느낌이 있어요.
어, 어, 음,
음, 음.
그래서 오히려 좀 확 간 이런 친구들 좋아하는 거예요.
약간 고급스러운, 약간 우아한 맛으로
음,
음.
먹는 스타일이어서 이렇게 막 제이엠비 같은 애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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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너, 너무, 너무 후려치시는데?
가격이 제이엠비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왜 가격은 제이엠비보다 비싼데 제이엠비 맛이 나고.
어, 아, 이게 호불호가 확실히 있구나.
어, 확실하게 간 것 같아.
아니, 그러니까 언더, 언더락을 하지 마셔야 될 것 같아요.
나, 어, 아, 누가 좀 위스키 좀 마셔봤다고 자랑하잖아. 일병 좀 깝죽대시는 분들 있어. 그런 분들한테 눌러주기 좋은 술이 카일로, 블랙홀 카일로, 토버, 토버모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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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토버모리. 요런 거는 눌러주기 좋을 것 같아. 아, 이런 것도 마셔봐야 좀, 어, 좀 위스키 맛있다고 하는 거지.
음, 어, 좀 특이하니까.
어, 특히 하...
이름도 너무 나는 자꾸
나, 나 여기, 그래서 여기 영수증을 여기다 놓은 거야. 나도 지금,
아니 이름이 너무 사자성어 같아.
아니, 나는 일본 술인 줄 알았어.
토바, 토바모리.
어, 아, 토바모리 준이네.
토바모리. 준이네.
확실히 개성은 좋아.
네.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호해요.
나도 호야.
음.
불이지.
어, 부르고.
어, 괜찮아, 괜찮아. 아니, 나도 그랬어.
제이엠비 얘기 듣고 한 번 더 마셔봤는데 그, 그 잠깐의 시간에
<laughs> 내가 마법을, 마법을 걸었어. 제이엠비라고?
어.
향이 확 죽어가지고, 아, 이래서 이 얘기를 on the rock에서 마실 거면 차라리 아까 말한 대로 한두 바퀴만 돌리고 이런 데다가 <laughs> 이게 더 안 녹게 이렇게 따라가지고 마시면 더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어, 그렇게 마시는 시, 그런 방법도 있어.
예, 예, 차이몰트라 그런가?
그래서 그러네.
뭐
어, 싱글, 그래서 기본적으로 싱글 몰트는 on the rock을 하지 말고 본연의 맛을 즐기라고 하는 선배님들의 말씀이 맞았어.
예, 맞아요. 어, 저는 매력 있어요, 근데.
어, 매력 있어, 매력 있어.
네.
어, 했어? 아, 지금 남, 남자 둘은 호호인데 밤밤은 불이잖아.
네.
이제 또 우리 또 여성분이 또 있잖아.
네네. 아.
마리니?
저도 불입니다.
아,
아, 이게 있구나.
마리님이랑 저랑 항상 비슷해요.
아, 그러네.
아,
아, 그런 것 같아, 진짜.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네. 그렇구나.
이거를 마셨을 때도 그냥 그런데 진짜 저는 <laughs> 더 매운 건
음.
제이엠비.
어, 딱 제일 향이 확
음.
제이엠비예요.
틀려지네.
어, 토버모리 십이 년 마셔봤잖아.
어, 저는 이거,
이거 한 줄 평 한번 해보도록 할게.
네. 네. 나만의 술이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어,
향을 맡으면서부터 호불호가 있겠다 생각은 했어요.
음, 음,
그게 다행히 저랑은 좀 잘 맞았던 것 같고, 저는 이 친구 되게 매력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짧게 해줘.
네.
너무 욕하지 말고.
아, 짧게요?
어, 제 얘기.
제이엠비.
반박을 못하겠네?
추억의 맛.
어, 추억의 맛.
음,
마리님, 혹시 한 줄 평?
제이엠비.
중급자용 고물.
음, 음.
위스키를 시작했다는 것 자체가 하드코어하란 그 술에 입문을 한 거잖아.
아, 도수도 있고 하니까.
아, 다 그렇지.
네.
기강 잡을 때, 어? 이런 하드코어, 이런 걸로 고물로 한번 싹 죽여줘야 돼.
음, 음. 어, 그 정도의 색깔이 있긴 해요. 네.
가격적으로는 접근성이 되게 좋아.
그렇죠.
어, 싱글몰트 십이 년인데 팔만 오천구백 원?
음, 싼 편이죠.
특히 도수가 사십육 도?
그렇지.
아리가또지.
음, 음, 음.
어, 그러지. 네.
자, 오늘 이렇게 토버모리라는 싱글몰트 위스키 리뷰해봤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 스타일이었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안녕.